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어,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후성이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공구삼 삼칠공이 되겠습니다. 자, 금일 현재 시간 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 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삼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후성에 대해서 제가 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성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은 이제 작년부터 우리가 어, 굉장히 괜찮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접근은 해왔지만 어, 지금까지는 그렇게 크게 올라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후성이라고 하는 종목이 어, 이제는 어, 정말로 반등할 어, 시점이 왔다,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후성이 하고 있는 사업구조에 대해서 우리는 반드시 알아봐야 되겠죠. 이 사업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첫 번째, 바로 어, 전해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전해질은 좀 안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재고자산이 마이너스로 잡혀요. 그래서 이거는 좀 약점으로 어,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리튬의 가격 어떻습니까? 이월 달에, 어, 이월 달에 뭡니까? 바닥을 찍었죠. 그리고 삼월에 상승이 조금 나왔고요. 그 이후에 지금까지는 리튬의 가격은 횡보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리튬의 가격이 이월 바닥을 찍었을 때, 어, 전해질의 가격도 같이 떨어집니다. 자, 같이 떨어졌다가, 어, 같이 떨어진다라고 보시는데, 떨어졌다가 이월에 역시나 바닥을 찍었고 삼월에 조금 올라왔다가 역시나 똑같이 횡보를 하고 있는, 아, 요런 구간입니다. 아직까지는, 어, 올라왔더라 하지만 포, 하락한 폭이 더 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부분은 약점으로 잡혀 있고요. 아직까지는 이 재고 자산이 어쨌든 간에 마이너스로 잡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것만 본다면 굉장히 암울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두 번째와, 어, 세 번째 사업입니다. 본 게임은 지금부터죠. 두 번째는 뭡니까? 냉매가스를 제조를 하고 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어, 보시면 냉장고, 냉장고하고 에어컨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어, 이게 보시면 알지만 이제 어제부터 뭡니까? 열대야가 시작이, 어, 된다라고 하죠. 자, 열대야가 시작이 되면 당연히 냉매가스에 대해서 뭡니까? 수요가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당연히 여름이 성수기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어, 굉장히 중요한데요. 반도체, 어, 반도체 특수가스하고 이 특수가스하고 그 다음에 에칭가스를 어, 제조를 하죠. 어, 제조를 합니다. 자, 제조를 하는데 이 반도체 특수가스 같은 어, 경우에는 계속해서 생산이 좀 됐었는데 사실은 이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 에칭가스가 생산이 중단이 됩니다. 하지만, 어, 하지만 올해 와가지고 어떻습니까? 이 에칭가스가 재생산이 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더군다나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올해 일 분기 이 삼성전자가 일 분기 뭐죠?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라고 하는, 어, 이 종목 역시도 올해 일 분기 뭡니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맞죠? 어, 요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실제로 후성은 뭡니까? 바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어, 하이닉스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다. 요렇게 또 판단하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한 전망이 괜찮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하반기로 간다면, 어, 후성은 괜찮다. 요렇게 판단해야 되겠죠. 후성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작년, 작년 일 분기, 작년 사 분기에 뭡니까? 적자가 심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역시나 올해 일 분기에도 적자가 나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작년 일 분기와 사 분기에 비해서는 이 적자의 폭이 줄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분기로 간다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적자의 폭은 조금 더, 어, 줄어들 수가 있다라고 좀 봅니다. 만약 이게 흑자 전환이 된다면 삼 분기 또는, 어, 사 분기로 가면 흑자 전환도 가능은 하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왜냐하면 반도체 쪽이 좋아질 수 있고요. 또한 이 하반기부터 뭡니까? 전기차에 대한, 어, 수요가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현재는 재고자산이 마이너스로 될 수 있지만 전해질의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 요렇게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후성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뭡니까? 어, 앞으로 이 좋은 일만 남아있다. 요렇게 판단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따라서 후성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계속해서 보유를 하시는 것이 제가 봤을 때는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지금 보시면 이 프로그램 쪽에서 뭡니까? 어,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만 주 넘게 들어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이만 주 넘는 물량이 외국인 매수로, 어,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후성 같은 경우에는, 어, 오월 이십삼일 날 바닥을 찍고요. 어, 이제 서서히 반등을 하고 있는, 어, 그런 구간에 와 있다. 요렇게 판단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어, 여기서 이제 살짝 올라갈 때, 요때 이제 거래량 많이 나왔고, 오월 이십팔일 날, 그 다음에 유월 십일일 날, 나름 거래량이 제법 나왔어요. 어, 그렇다고 하는 말은, 어, 충분히 이 종목도, 어, 유상증자, 대규모의 유상증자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한전선도 사실은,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만 천 원에서 팔만 사, 어, 팔천사백 원까지 빠졌어요. 하지만 여기 보시면 이만 천 원까지 원래 자리까지 돌아갔어요. 그런데 이 후성이라고 해서 돌아가지 말라는 법은 없다라는 것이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는 정말 바닥을 찍었고 이제는 반등을 하고 있다. 그리고 현재 역배열이지만 뭡니까? 정배열로 바뀌어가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어, 좋은, 어, 부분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당장은 주가가 많이 올라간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우상향하게 된다면, 어, 후성이 굉장히 많이 망가졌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 어, 만 오천 원까지도 가능은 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후성에 대해서 가장 이, 어, 리포터가 하나 나왔을 때가 어, 오월 이십사일이에요. 오월 이십사일 이 유진투자증권에서 뭐라고 하죠? 어, 유진, 유진투자증권에서 목표가 제시했습니다. 얼마죠? 바로, 어, 만 칠천 원입니다. 그래서 목표가 대비, 어, 보시면은 주가 목표가 대비했을 때 백삼십육 퍼센트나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의 두 배 가야 만 육천 원입니다. 맞죠? 거기에다가 천 원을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쪽이 좋아질 가능성 대단히 높다. 그렇다고 하면 후성의 주가가 지금 당장은 안 좋지만 앞으로는, 어, 올라가야 되는 게 맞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은 조금 더 가지고 가셔도, 어, 괜찮아 보인다. 어, 그렇게 말씀을 전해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어, 보유 의견 드리겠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유월 이십사일 날 성북개미, 어, 스윙방을 오픈을 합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요, 공일공 사팔팔구 이팔이공으로 연락 주십시오. 어, 여기 보시면 저희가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에 수익률 인증 게시판이 있고요. 저 유월 십일일 날 씨아이에스, 어, 매도했고요. 맞죠? 마-, 어, 이렇게 마-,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또 인증을 해 주셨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티웨이 항공 역시도, 어, 지금 현재, 어, 여기 보시면 또 수익 매도했고요. 어, 유월 사일 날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오월 이십칠일 날, 어, 팔일 날 이틀에 걸쳐서 롯데관광개발, 어, 수익 인증 많은 분들이 정말 해주셨다. 어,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또 보시면은, 어, 씨에스민드가 오월 이십삼일 날 매도가 되었고요. 피엔티가 오월 이십이일 날, 그리고 피아이 첨단 소재가 오월 이십일일 날, 어, 요렇게 또 매도가 되었습니다. 맞죠? 어, 그리고 여기 오월 달에, 어, 대한전선, 어, 이것도 이제 저희 성북개미가 이 년을 방송을 해서, 어, 거의 다 수익으로 만들어 드려서 방송을 또 종료했다. 오월 팔일 날 송호전자까지도, 어, 수익 인증을 많이 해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이, 어, 지금 현재, 어, 지금 현재 카톡방이 운영 중인데요. 함께 하실 분들은, 어, 공일공 사팔팔구 이팔이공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저희가, 어, 무료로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고, 어, 무료 카톡방이 앞으로 이제, 어, 성북개미, 어, 스윙방으로 바뀔 예정이니까요. 그런 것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무료 카톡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여기 링크가 있으니까, 어, 요거를, 어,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겠죠. 자, 링크를 보는 방법은 저희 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누구든지 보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